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민경수입니다. 오늘은 핸드스탠드에서 중심을 잡는 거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려볼까 해요. 어, 유튜브에 어떤 분이 댓글로 남겨주셔서 물구나무를 섰을 때 뒤로 넘어지는 경우가 어, 중심을 잡기 막 중심을 잡기 시작했을 때부터는 뒤로 넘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지죠. 그때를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는지, 왜 넘어지는지에 대한 제가 가진 생각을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첫 번째는 흔히 말, 말하는 바나나 핸드스탠드, 허리가 꺾이면서 가는 핸드스탠드가 되게 되면 중심을 잡는 데에 대한 한계가 있으니까 음, 벽을, 벽을 바라보고 핸드스탠드를 했는데 허리가 꺾이면서 다리가 계속 내 등 뒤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손으로만 중심을 잡기에는 한계가 있죠. 손으로만, 이건 이 뒤에 설명을 할 건데, 그래서 내 허리가 꺾이면서 다리가 계속 내 머리 뒤로 넘어가고 있다라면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할 거고요. 두 번째는 내 손바닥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한번쯤 생각해 보셔야 돼요. 두 가지, 바나나 핸드스탠드를 막을 수 있는 방법. 두 번째, 내가 곧게 섰을 때 내 손바닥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인식이 필요한 단계죠. 지금 말하는 건 물구나무를 막 섰을 때의 이후 어떻게 하면 중심을 조금 잡을 수 있을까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첫 번째, 바나나 핸드스탠드를 했을 때 중심이 무너지는 경우에 대한 설명을 하면, 좀 전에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손부터 몸은 섰고 허리가 골반과 함께 뒤로 꺾이면서 넘어가고 있다라면 이렇게 되겠죠. 허리가 꺾이면서. <clears throat> 그러면 당연히 어, 힘으로 손 섰다라기보다는 그냥 중심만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중심만 잡으면서 계속 버틸 수도 있지만 어, 체조 선수분들이나 중심 감, 균형 감각이 되게 좋으신 분들, 그래서 막 시작한 단계에서 여기서 중심만 잡아서 그냥 홀딩 시간을 길게 가져가는 건 뭐 나쁘다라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이게 더 좋은 방향으로 이어지고 지고 있다라고는 생각하진 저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음, 적어도 내 어깨에서부터 무릎 정도까지, 가능하면 어깨 목 아래에서부터 발끝까지가 직선처럼 보일 수 있게 만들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보통은 벽에서 시작을 해서 섰을 때 이 단계에서 허리가 뒤로 꺾이는 게 아니라 배꼽을 등 쪽으로 끌어당기고 팔로 늑골을 살짝 조인 상태로 다리만 드러내는 연습 이 필요한 단계죠. 그러니까 바나나 handstand를 어떻게 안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지. 그래서 흔히 말하는 플랭크 포즈에서 어깨에서부터 내 뒤꿈치까지가 직선처럼 만들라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 어, 물구나무를 섰을 때와 같이 똑같은 모양을 가지게 되겠죠. 이 정도의 모양을 가지게 되겠죠. 이렇게 하지 말라고 보통 말을 하죠. 그래서 골반은 말고 배꼽은 밀어놓고 늑골은 살짝 조이고 바닥은 밀어내고 허벅지 무릎 접히지 않게 펴내고 있죠. 플랭크에서 가져가는 내 척추와 골반과 허벅지의 정렬을 물구나무를 섰을 때 그대로 가지고 가실 수 있으셔야 되죠. 거기에 추가하자면 당연히 팔이 머리 위로 와 있으니까 밀어내는 힘까지. 첫 번째, 바나나 핸드스탠드. 두 번째, 손바닥을 어떻게 쓰, 쓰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겠죠. 이제 몸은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서 코어도 잘 쓸 수 있고 바닥도 잘 밀어낼 수 있고 늑골도 살짝 조일 수 있는데, 문제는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뒤로 넘어가기 시작한다 면 아마 손가락 앞쪽을 쓰, 못 쓰고 있을 확률이 커요. 손가락 앞쪽이라고 하면 음, 쉽게 말씀을 예를 들어보면 손을 일직선으로 두지 않고 살짝 사선으로 두게 되면 그냥 하는 것보다 중심 잡기가 생각보다는 훨씬 수월해요. 여기서 중심 잡기가 생각보다는 훨씬 수월하죠. 어느 정도 흔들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이렇게 중심을 잡을 경우에는 손바닥이 아니라 내 팔로 중심을 어느 정도 움직이면서 잡을 수가 있으니까 내 어깨 위쪽 골반 다리가 어느 정도 중심이 흔들리더라도 내 손바닥이 아니라 팔과 어깨로 중심을 잡아낼 수가 있죠. 문제는 사선에 있는 상태에서 살짝이라도 점점 일직선으로 오게 되면 여기에서는 팔로 잡는 게 아니라 손바닥으로 손목으로 움직이면서 중심을 잡아내야 하는데, 대개의 경우는 손가락 앞쪽을 눌러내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내가 뒤로 넘어가고 있을 때 손바닥과 손가락으로 눌러내는 힘으로 돌아올 수 있어야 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 제일 쉬운 방법은 벽을 이용해서 어, 엿, 이때는 손바닥에 대한 인지를 계속 가지고 가셔야 돼요. 내가 어느 정도 늑골도 조일 수 있고 코어도 잡은 상태로 엉덩이를 드러낼 수 있고 다리도 들렸다면 뒤로 넘어가기 시점부터 넘어간다고 생각이 들면 손가락으로 매트를 눌러서 계속 돌아오는 연습을 하셔야겠죠. 뒤로 넘어갈 때 손가락을 눌러내서 돌아오고 다시 넘어갈 때 손가락을 눌러내서 돌아오고를 방금 한 것처럼 한 발을 벽에 대고 하면 적어도 뒤로 넘어가진 않겠죠. 혹시 모르니까 뒤에 매트를 좀 깔아두시고, 어, 크게 말하면 이 두 가지가 거의 제 경험상으로는 두 가지가 가장 음, 큰 문제였죠. 바나나 핸드스탠드, 내가 코어를 잡지 못해서 골반과 허리가 뒤로 꺾이면서 넘어가게 되는 두 번째, 손바닥의 좀 무게중심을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없어서. 그래서 보통 손목은 잘 눌러낼 수 있어요. 앞으로 떨어질 때는 크게 신경을 잘 안 쓰게 되니까 뒤로 넘어갈 때 손가락을 눌러내면서 다시 돌아오는 연습이 되셔야 할 거고요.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를 포함해서 어깨가 조금 닫혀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처음에는 바나나 handstand처럼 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옆에서 바라봤을 때 이 모양이 되겠죠. 손이 충분히 귀 옆까지 오지 못해서 어깨는 조금 앞에 있고 몸은 조금 뒤에 있고, 이 상태에서 다리는 중심을 잡으려면 뒤로 많이 넘어가줘야 중심이 잡히거든요. 어깨가 안 열린 상태에서. 이 경우, 이런 경우는 또 다른, 다르게 해결을 해야 하겠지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개의 경우는 힘의 문제죠. 손바닥을 밀어내는 힘, 코어를 잡아내는 힘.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연성이 거기에 더 추가가 될 수 있어요. 내가 어깨가 너무 닫혀 있어서, 혹은 고관절, 허벅지가 많이 굴곡되어져 있거나 신전되어 있어서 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뭐 정확한 건 본인의 자세를 옆, 앞, 정면, 뒤 다 촬영을 해보시고 어디가 어떻게 되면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해보셔야 하겠지만, 음, 뒤로 넘어지는 문제들의 대부분은 일단은 무게중심을 잘 못 잡는 문제, 문제가 있으니까 넘어지게 되는 것일 거고, 넘어지는 거를 방지하고자 하는 방법은 어, 나한테 맞는 원인이 뭔지를 일단은 찾으셔야겠죠. 바나나 handstand처럼 돼서 코어를 못 잡고 있던지, 혹은 손바닥을 못 밀어내서 중심을 내가 컨트롤하고 못하고 있던지를 잘 판단을 해보시고, 그래서 보통 수련하실, 수련을 하실 때, 저도 요즘에 수련을 제가 좀 꽤 게을리하는 편, 게을리 하는 것도 있겠지만, 어, 물구나무서기 자체로는 그렇게 막 오랜 시간을 투자를 하지는 않아요. 벽을 대고 하더라도 뭐 길게는 한 십오 분, 이십 분? 대신에 다른 류의 코어 운동을 조금씩 더 하고 있거든요. 배꼽을 당겨서 뭐 아까 말한 플랭크 같은 거, 혹은 나바사나, 혹은 뭐 러시안 트위스트 같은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어, 기본기를 조금 더 닦아가고 싶어서, 그래서 그 이후에 조금씩 유지하는 시간을 늘려가고 있고, 핸드스탠드에서 요것저것씩 조금씩 변형을 하고는 있는 단계이긴 한데, 뭐 여튼 음, 중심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은 크게 말해 아까 두 가지를 고민해 보시고, 혹시나 이 두 가지를 다 잘 하심에도 불구하고 자꾸 넘어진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제가 한번 방법을 찾아볼 수도 있으니까 영상을 보내주셔도 되고요. 음, 질문을 주셔도 되고요. 어, 오늘은 핸드스탠드를 서 있던, 서, 서고 난 직후 어떻게 하면 균형을 조금 더 잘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을 좀 잠깐 해봤고요. 음, 혹시나 더 필요하신 부분이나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조금 더 찍는 데 도움이 되니까 남겨주시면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